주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정말입니다. 또 한번 하셔야죠. <laughs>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네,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곳에 있는 이유입니다. 이 부활의 기쁨이 우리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한 분 한 분의 삶과 가정과 또 섬기시고 경영하시는 모든 일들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겁쟁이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고난당하시고 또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모두들 다 도망을 갔습니다. 예수님의 무덤 근처에도 가지를 못했습니다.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라면 어디든 달려갔고 또 무엇이든 하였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 앞부분에는 베드로를 비롯한 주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다가 감옥에 갇힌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들은 감옥에 갇히는 것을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천사가 감옥 문을 열어주고는 나가서 성전에 서서 생명의 말씀을 전하라 이렇게 명령합니다. 그들은 그렇게 성전에 서서 생명과 부활의 말씀을 전하다가 다시 붙잡혀서 대제사장의 신문을 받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언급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했는데 너희들은 왜 계속해서 예수의 이름을 전하느냐? 대제사장은 그들을 아주 호통을 칩니다. 예전 같으면 너무 겁나서 말도 제대로 못했겠지만 제자들은 더 이상 그 옛날의 겁쟁이들이 아니었습니다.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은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제가 오늘 읽은 말씀입니다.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그들의 관심과 초점은 감옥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고난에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왜 우리를 감옥에서 나오게 하셨습니까? 바로 주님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라면.
주님을 전하기 위해서라는 그 분명한 목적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목적이 바뀌면 안 됩니다. 목적이 바뀌면 처음에는 잘 모르고 지나가지만 나중에는 전체가 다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베드로와 사도들을 비롯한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의 말씀의 주제가 무엇이었을까? 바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다른 것을 전하기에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너무나 분명하고 생생하고 생명이 있었기 때문에 다른 것은 별로 관심거리가 되지 못했습니다. 초대교회 우리 성도들 신변잡기나 가십이나 다른 사람의 누구는 뭐 했대 이런 건 대화거리가 안 되었습니다. 그들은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하는 주변의 삶이 아닌 주님에 대해서 얘기하고 또 주님을 위해서 사는 핵심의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다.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이것을 가리켜 우리가 고백, confession이라고 합니다. 이것처럼 설득력 있는 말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 이야기하는데 내가 바로 그 증인입니다. 이건 정말 더 이상의 말이 필요가 없습니다. 어떤 예화를 가져오고 미사 여구를 써도 소용이 없습니다. 내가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부활이 내 것이 되어야 우리는 이 험한 세상에서 능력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나는 결코 믿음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부활의 주님이 바로 나의 믿음의 대상입니다. 많은 목사님들이 그 설교 시간에 드는 예화 중 하나가 톨스토이의 소설 고백록입니다. Confession, 고백록. 이 책에서 인생이란 무엇인가 그런 것을 참으로 실감나게 묘사합니다. 한 나그네가 메마르고 위험한 광야를 지나가는데 햇볕은 사정없이 내리쬐이고 온몸이 완전히 지쳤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난데없이 사자 한 마리가 나타났습니다. 나그네가 죽을 힘을 다해서 도망을 쳤습니다. 마침 마른 우물 하나를 발견하고 우물 안으로 뛰어내렸습니다. 한참을 떨어지다가 다행히 뭔가에 걸렸습니다. 우물 벽을 뚫고 나온 나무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아래를 보니까 저 바닥에는 수많은 독사떼들이 우글거립니다.
위를 쳐다봤더니 자기를 쫓던 그 사자가 아래를 쳐다보면서 으르렁 거리고 있습니다. 이제 나그네는 올라갈 수도 없고 내려갈 수도 없게 되었습니다. 조금 정신을 차려서 주위를 둘러 살피니까 메마른 나뭇가지의 잎사귀에 벌들이 꿀을 쳐놓았습니다. 상황이 이 지경인데도 배가 고픈지라 나그네는 혀를 내밀어서 꿀을 핥아먹기 시작합니다. 얼마나 꿀이 달고 맛있었는지 나그네는 지금 자기가 어떤 상황에 있는지도 잊어버리고 연신 아유 맛있다 하며 감탄해하며 꿀을 먹습니다. 하지만 그 매달린 손의 힘이 점점 빠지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어디선가 사각사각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가만히 보니까 우물벽에 무너진 돌담 사이로 흰 쥐, 검은 쥐들이 드나들면서 이 사람이 의지하고 매달려 있던 나뭇가지의 밑둥을 갉아먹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기막힌 운명에 처한 것입니다. 나그네는 깊은 한숨을 쉬면서 아, 이게 인생이구나. 그렇게 쓴 글이 바로 고백록이고 그 다음 톨스토이의 작품이 바로 그 유명한 부활입니다. 즉 톨스토이는 고백록에서 자신을 비롯한 사람들의 인생에 대해서 문제를 고백했다면 이후 부활에서는 인간의 구원에 대해서 고백하는 겁니다. 즉 부활이 바로 고백을 통해서 가능해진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고백이 사도들의 아니면 톨스토이만의 것일까요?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다라는 고백은 우리가 익히 아는 찬송가에도 너무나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찬송은 또 다른 부활하신 주님을 향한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잘 알고 많이 부르는 찬송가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그 다음 뭐예요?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정말 기가 막힌 찬양입니다.
이 찬송은 1873년 페니 크로스비라는 한 여인이 지은 시입니다. 크로스비는 그의 나이 30을 넘기면서 인생의 절정기에서 시각장애자가 됩니다. 의사가 말하기를 우리가 수술은 하지만 당신은 눈을 뜰 수가 없습니다. 그때 그분의 유명한 첫 고백이 있습니다. Oh, thank you God for making me blind. 하나님 나를 장님 만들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험한 세상 보지 않고 밝은 하늘나라를 보며 살게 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육신의 눈으로 보는 세상을 못 보고 신령한 눈으로 하나님의 세계를 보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의 고백이 그의 인생을 아주 고귀하게 인도하였습니다. 이러한 고백이 그녀로 하여금 무려 8,500여 편의 찬송시를 짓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고백을 통해서 변화된 인생을 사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반면에 고백이 아닌 감정과 분노, 자기 생각에 붙잡혀 인생을 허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의 우리가 바로 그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증인입니다. 이 담대한 고백을 듣자 재판장에 있던 사람들이 크게 격분하여서 이 사도들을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사소한 사건이나 말씀을 듣고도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하늘을 봐도 하나님이 생각나고 바다를 봐도 하나님이 생각납니다. 아침에 일어나 신선한 공기를 마시면서도 주님께 감사하고 운전을 하면서도 찬송을 합니다. 찬양하면 참 좋고 기도의 자리에 나오기만 해도 그냥 참 좋고 사소한 것에도 감사하고 감격합니다. 감동이 또 다른 감동을 낳습니다. 그래서 늘 주님께 감사합니다 고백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아무런 감동이 없습니다. 답답합니다. 뭔가 늘 풀리지 않고 막혀 있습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나 환경이 늘 문제입니다. 결국 고백의 인생을 누리지 못하고 원망과 불평으로 인생을 질질 끌려다니며 그렇게 살아갑니다.
어떤 남편이 아내의 눈을 아주 지긋하게 바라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보, 당신은 나에게 복권 같은 사람이야. 부인이 그 말에 너무 놀랍고 또 감사해서, 근데 정말이요? 내가 당신에게 그렇게 큰 행운의 존재였나요? 그랬더니 남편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당신은 나랑 맞는 게 하나도 없어. 안 맞아도 이렇게 안 맞을 수가 없어. 완전히 감동을 확 죽이는 그러한 멘트입니다. 이 남자는 그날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깁니다. 원망과 불평이 습관이 되면 이렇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큰 봉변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언제 어떻게 역사하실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나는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부활의 사람인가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41절 42절에서 이러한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사도들이 이렇게 응답을 합니다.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한마디로 어떠한 삶입니까? 예수는 그리스도, 즉 구원자이시다. 이 고백의 삶입니다. 은혜와 진실한 고백의 삶은 이렇게 언제나 함께 갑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부활하신 주님을 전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부활절 헌금은 아프리카 탄자니아에 보내집니다. 오늘날 전 세계에서 가장 뜨겁게 부흥하는 지역이 바로 아프리카입니다. 아프리카 지역에 처음으로 복음이 들어간 사건은 정말 놀랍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이 빌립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광야로 나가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빌립은 아니 웬 광야입니까? 불평하지 않고 그냥 그 말씀에 순종하여 아무것도 없는 황량한 광야로 나갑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하나님에 대한 갈급함을 가지고 하나님이 누구이신가 생각하고 있던 이디오피아 내시를 만납니다. 그래서 빌립은 그에게 구원의 도를 전하고 세례를 주었고 아프리카 땅에 최초로 복음이 들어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전도이고 또한 선교입니다.
어디서 <clears throat> 어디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때와 시간을 가리지 말고 곳곳에서 자꾸 예수 믿으십시오. 가까운 교회에 나가십시오. 부활하신 주님을 영접하십시오. 자꾸 자꾸 말해야 합니다. 물론 이렇게 말하면 무한한 일도 당할 수 있고 조롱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전하는 가운데 주님에 대해서 생각하고 목말라해하고 또 갈급해했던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실지 모릅니다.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십자가의 도는 전파할 때 능력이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를 필요로 하십니다. 우리가 부활의 증인이기 때문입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 주님의 부활을 경험하고는 완전히 다른 사람들로 바뀌었습니다. 그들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담대한 부활의 증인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위하여 자신의 모든 것을 집중하였습니다. 오늘 우리 역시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다. 그래서 부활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부활의 신비로움과 또 위대함을 아는 사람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중세시대를 대표하는 영성가 아빌라의 성 테레사의 시를 읽으며 오늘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제 몸이 없습니다. 당신의 몸 밖에는. 그분께서는 손도 발도 없습니다. 당신의 손과 발 밖에는. 그분께서는 당신의 눈을 통하여 이 세상을 연민의 눈으로 바라보고 계십니다. 당신의 발로 세상을 다니시며 선을 행하고 계십니다. 당신의 손으로 온 세상을 축복하고 계십니다. 당신의 손이 그분의 손이며 당신의 발이 그분의 발이며 당신의 눈이 그분의 눈이며 당신이 그분의 몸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제 몸이 없습니다. 당신의 몸 밖에는. 그분께서는 손도 발도 없습니다. 당신의 손과 발 밖에는. 그분께서는 당신의 눈을 통하여 이 세상을 연민의 눈으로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제 몸이 없습니다. 당신의 몸 밖에는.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